종로구가 동별 주요 사업을 설명하고 주민 의견을 청취하기 위해 신년 인사회를 시작했습니다. 첫날에는 삼청동을 방문했는데요. 주민들은 새 광화문광장 사업과 집회로 인한 피해, 주차장 건립 사업 등 지역 현안들을 거론하며 대책을 촉구했습니다. 이정윤 기자의 보도입니다.
그래요. 나눠야 더 많아진다고.
삼청동 주민들과 만난 김영종 종로구청장.
금년에는 저희 구에서도
주민과의 대화 자리에선 새 광화문광장 사업에 대한 의견이 쏟아졌습니다.
현실적 여러 가지 이제 또 고민을 해볼 수
교통대란 등 주민 불편이 불보듯 뻔한 상황인데 서울시가 사업을 너무 무리하게 추진하고 있다는 겁니다.
서울시에서는 가만히 보면 지금 계속 박원순 시장은 그걸 밀어붙이려고 지금 그렇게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, 우리 간담회도 뭐 저도 참석해서 의견도 제시하고 들었습니다만, 주민의 의견을 수렴해 주지 않는 것 같아요.
여기에 제가 몇 번 참석을 해보니까 다 외부 사람들이에요. 여기에 광화문 조성 사업에 이해관계 없는 사람들만 다 찬성하는 것 같아요. 그런 식으로 하는 조성 사업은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.
김영종 구청장은 새 광화문광장 조성 사업에는 찬성하지만 교통 문제 등
저기 안 나기가 길은 1년 동안
있는 문화공간 조금 하고 그리고 우리 역사성 복원도 하고 광장을 새로 만들고 하는 것까지는 글쎄 뭐 시민들 편의를 위해서 좋을 수 있지만 우리 종로에 살고 계신 많은 주민들이 너무 불편해하고 있으니 그건 먼저 해소한 다음에 그 다음에 광장을 조성해라.
대책이 우선 마련돼야 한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.
저는 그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.
삼청동 주민들은 광화문광장 집회로 인한 상권 피해도 심각하다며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.
또 우리 구의원 11명의 의원님 다시 짚으면 집회 영향이 굉장히 큽니다. 그래서 집회 영향을 받지 않도록 일단 문을 좀 열어주세요. 그래서 가게를 운영해야 되는데 손님들이 오다가도 못 들어오세요.
나중에 궁궐 복원도 그래서 앞장서고 있고 아마 잘.
주민들은 삼청동 일대 지구단위계획 재정비와 주차장 건립 등 현안 사업에 대한 질의도 했습니다. 이에 김영종 구청장은 대한항공이 소유한 송현동 부지를 공공숲으로 조성하고 지하에는 주차장 등 시민 편의시설을 건립하는 방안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. 또 국공유지에도 지자체가 주차장을 건립할 수 있도록 관련법 개정이 추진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 티브로드 뉴스 이정윤입니다.